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여러분들이 그 댓글을 달 수 없는 소녀의 편지, 여러분 그 영상 보셨죠? 너무 어린아이에게 그 임한 하나님의 은혜가 생생하게 느껴져서 저는 몇 번이나 봤습니다. 또 그 십자가 밑에 있는 예쁜 트리도 너무 잘 어울리고, 또 잔잔하게 흐르는 찬양의 멜로디와 그 가사가 생각이 나서 우리 편지를 쓴 우리 지인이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또 편집 부장을 칭찬해 주었습니다. 선곡 잘했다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제가 늦은 밤에 이제 우리 엄마하고 지인이 엄마하고 같이 대화를 하게 됐어요. 그랬는데 엄마가 물어본 거예요. 그 성령 충만한 게 어떤 현상이었냐고. 그랬더니 계속 웃음이 났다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 맞아, 그거야. 제가 그렇게 고개를 끄덕이면서 맞다, 맞다. 가장 건강하게 성령 충만함을 깨달았구나. 여러 방법으로 나타나겠지만 가장 기초적으로 자꾸 웃음이 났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께서 우리로 인하여서, 너로 인하여, 내가 너로 인하여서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할 때 저는 오래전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자꾸 우리를 보고 자꾸 길에 가다가도 웃음이 나고 웃음이 자꾸 밀어내는 것 같이 그렇게 우리를 보시고 좋아하시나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하여서 자꾸 웃음이 나와요. 그렇게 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모든 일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할 때 자꾸 입가에 미소가 번져요. 아버지, 제가 아버지 때문에 청소도 하고 아버지 때문에 이거 하는 거예요 하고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사랑해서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려고 그런 일상을 살아내다 보면 얼마나 몸이 가볍고 행복하고 기쁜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공간, 방바닥에 먼지 하나를 훔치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이 공간에서 내가 쉬고 먹고 지낼 수 있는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의 일생을 해내는 것. 또한 우리가 누구에게 말할 때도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눈빛 아래서 말하고, 그리고 지금 말하라고 하나님이 그래 지금이야 지금 말해 라고 하는 그 타이밍도 눈치를 보면서 맞추면서, 그리고 또 들을 때도 누구의 이야기를 들을 때도 그렇게 아주 깊이 귀담아 들으면서 우리의 모든 일상에서 그렇게 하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을 통하여서 그렇게 해낼 때 여러분들의 입가에는 항상 웃음이 있고 지혜가 있고 기쁨이 충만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